네, 안녕하세요. 저 산부인과 김나리입니다. 오늘 다행히 날씨가 좋아서 다행인 것 같고요. 네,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저희가 이제 임신 10개월 기간 동안 이제 40주라는 기간 동안 어떻게 이제 산전관리를 하게 되면 그 동안의 과정이 어떻게 될지 저희가 이제 간단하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보통 산전 검사가 이제 주기별로 하는 검사들이 있는데 이제 그 주기 검사 동안에 이제 위험 인자들을 이제 조기에 발견하고 그리고 치료하고 예방하는 과정을 저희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게 중요한 이유는 요즘에 이제 초혼의 연령이 32세로 많이 올라져 있기도 하고, 그러면 바로 임신을 해도 이제 35세 가까이 되기 때문에 이제 초산모의 임신이 이제 고위험으로 시작하는 비율이 이전보다는 많이 증가했고, 그렇기 때문에 이로 인한 관련 합병증도 많이 증가하고 있어서 이제 산전 검사의 중요성이 이제 대두되고 있습니다. 보통은 이제 얼마마다 와야 하는지 그런 거를 이제 궁금해 많이 하시는데요. 이제 임신 확인부터 임신 28주까지 매달 한 번씩 오시면 되시고, 그리고 28주부터 36주까지는 2주마다, 그리고 37주 이후에는 이제 막달이기 때문에 매주마다 오시면서 이제 분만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정기검진을 통해서 이제 그 주치의 선생님과 산전관리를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첫 방문부터 32주, 그러니까 거의 막달까지 이제 어떤 기간 그리고 어떤 항목으로 저희가 검사를 진행을 하는지 이제 제가 간략하게 표로 준비해 보았는데요. 먼저 첫 방문이라 하면은 임신 초기 또는 임신 확인을 위해서 오시는 경우가 많고, 그때 이제 보건소에서 보통 하시는 이제 모성검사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 것들을 이제 거의 대부분이라고 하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산모 혈액 검사, 거기 안에는 헤모글로빈이라고 하는 이제 몸 안에 철분제 필요하지 않는지 이런 거 확인하게 되고, 소변 검사를 통해 단백뇨나 이제 당뇨나 이런 게 있지 않은지 비교적으로 확인하게 되고, 그 이외에 저희가 어릴 때 예방접종 받는 항체들이 있지 않은지를 이제 비교적으로 확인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이제 에이즈나 매독 반응 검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태반이나 이런 걸로 이제 수직 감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확인을 하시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나라에서 하는 자궁경부암 검사를 하셨는지, 하지 않으면 임신 초기까지는 검사가 가능하시니까요. 시행하셔도 충분하고, 그 이후에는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이제 임신의 유무를 확인하게 됩니다.
보통 이제 임신을 확인하고 이제 40주 이제 막달까지 매번 오실 때마다 몸무게와 혈압을 재게 되고, 그리고 태아가 잘 있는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11주부터 14주까지는 보통 이제 태아 목덜미 투명대 검사라고 하는 거를 통해서 이제 태아 염색체 이상 선발 검사를 하게 되고, 그 이후에는 이제 15주에서 20주 때는 이제 통합 선발 검사를 한다든지, 그리고 24주 전에 20주 초반에는 정밀 초음파라고 하는 구조적 초음파, 그리고 24주, 28주에는 임신성 당뇨 선발 검사, 28주에는 혹시나 RH-거나 하시면은 면역 글로불린 주사를 맞게 되시고요. 그리고 27주부터 36주 사이에는 이제 100일의 예방 접종을 맞게 되십니다. 그 이후부터는 이제 아기의 태아의 이제 위치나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분만 방법을 설정하게 되십니다. 그럼 이제 임신 초기, 중기, 후기에 맞춰서 이때 발생하는 이제 임산 산모의 증상과 이제 하는 검사들 좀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임신 초기라고 하면은 임신 확인부터 13주까지를 말씀드리고 있고, 이 시기에는 태아 주요 기관이 형성됩니다. 뇌라든지 심장 같은 경우에는 거의 8, 9주에 많이 형성이 되어서 구조적인 이상이 보이거나 아니면 위치에 이상이 있거나 하면 저희가 조기에 발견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임산부의 변화로는 보통 체중 변화가 그렇게 심하진 않으시거든요. 보통 한 1, 2kg 정도 찌는 정도고, 입덧이 심하시면은 체중이 빠지기도 하는데 거의 대부분은 다시 돌아오는 정도이고, 그리고 가끔 질 분비물이 증가한다고 하셔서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 가렵거나 그런 거 아니시면 좀 보셔도 되고, 이게 자연스러운 생리적 변화니까 물처럼 나온다고 하시는 경우도 있긴 하거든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리고 가끔 이제 오래 누워 계시거나 이제 그런 갑자기 일어나거나 하면은 이제 어지럽다라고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혈관 확장이 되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이제 혈압 감소가 일시적으로 일어날 수 있고, 보통은 2, 3분기 초기에 많이 이제 정상 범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이제 수분 섭취를 꾸준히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시기에 검사를 해야 하는 검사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제 혈액 검사 등 포함된 거를 하게 되고, 그리고 11주에서 이제 14주, 그러니까 13주 6일까지는 태아 염색체 선별 검사를 하게 되는데, 여기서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목덜미 투명대를 측정을 초음파를 통해서 그 두께가 만약에 2.5mm 미만이다라고 하거나 그러면 이제 거기에 맞춰서 저희가 이제 통합선별 검사나 NIPT라고 하는 검사를 이제 드리고, 그리고 이 장단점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추후에 이 검사를 하면서 안내를 드리는 방법이고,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태아 염색체 선별 검사 해야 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원래는 한 가지 옵션이 더 있기는 해요. 검사를 안 한다도 하나의 옵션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장단점을 주치 선생님하고 잘 이제 설명을 드리시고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임신 중기라고 하면은 14주에서 27주까지이고요. 그리고 보통은 20주 미만에는 배꼽 미만의 이제 자궁 크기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만져지지는 않아요. 그리고 한 20주 넘어가면서부터 배꼽 위로 올라오면서 이제 27주 가까이 되면 소화도 잘 안 되고 조금만 먹어야 되고 숨도 차고 그런 증상이 있으실 수 있고, 이로 인해서 20주 후반으로 갈수록 소화 불량이나 허리 통증, 갈비뼈 통증이 좀 더 악화되는 양상이 있으실 수 있고, 그리고 호르몬 때문에 색소 침착이라든지 유선 발달로 인해서 초유나 이런 게 간혹 발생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너무 놀라시지 않으셔도 되고, 그리고 태동은 언제부터 느끼냐라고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빠르면 18주, 19주에도 느끼기도 하고 보통은 20주 초반에 많이 느끼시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기가 점점 커지고 있기 때문에 자궁 자체도 이제 근육으로 이루어진 조직이다 보니까 아기가 움직이고 하면서 좀 배가 불편하다 이런 느낌을 가지실 수 있는데, 보통은 한 4번에서 6번 정도 좀 불편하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긴 하시지만 못 느끼시고 넘어가실 때도 훨씬 많아요. 그렇지만 만약에 30분에 3, 4번씩 규칙적으로 배가 불편하다든지 아니면 생리통처럼 뭔가 사르르한 통증이 계속 지속된다라고 하시면은 이제 병원으로 오셔서 이제 태아 상태를 확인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시기에 해야 하는 검사는 이제 보통 20주 초반, 이제 22주 경에 보통 정밀 초음파를 하게 되고, 이 정밀 초음파를 이때 하는 이유는 가장 잘 보여서예요. 이제 너무 이제 오래되거나 하면은 이제 크거나 하면은 저희가 시야 안에 다 안 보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태아 구조물을 가장 정확하게 볼 수 있는 이상적인 주수여서 이때 보통 많이 시행을 하고, 그리고 임신성 당뇨 선별 검사는 이제 24주에서 28주 사이에 금식과 상관없이 또 설탕물을 드시고 시행을 하게 되는 거고, 140부터 재검을 합니다. 그러니까 139까지는 괜찮으시고요. 140부터 이제 다시 이제 재검을 하게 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임신 후기인 이제 27주 후반부터 이제 막달까지를 보시면 이제 이때는 이제 갈비뼈 통증도 많이 심해지고 숨도 많이 차고 이제 위가 많이 눌리기 때문에 소화도 많이 안 되고 그렇긴 하지만, 이제 체중이 보통은 한 이상적인 거는 이제 2주에 한 1kg 정도 찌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되어 있고, 근데 이제 28주 이후부터는 임신 중독증의 위험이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보통 체중의 증가가 너무 급격하게 하루에 3kg가 찐다든지 아니면 다리가 많이 붓는다든지 아니면 저희 병원에 오셨을 때 단백뇨가 포지티브 2개 이상 이제 된다든지 혈압이 증가한다든지 이로 인해서 발생하는 증상으로는 시야 흐림, 두통, 그리고 상복부 통증 이런 게 있으면 임신성 중독증, 임신성 고혈압이라고 알려져 있는 이런 증상이 하나에 포함되기 때문에 그때는 병원 방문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배가 규칙적으로 뭉치거나 이제 물이 흐르는 것 같다라고 하시면은 이제 병원으로 내원하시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그럼 이때 해야 하는 이제 예방접종들이 있는데요. 100일의 예방접종은 27주에서 36주, 이제 임신 분만하기 전 4주 전까지는 하시는 게 좋고, 독감 검사는 임신 전기에 상관없이 컨디션만 괜찮으시면 언제든지 예방접종을 하셔도 된다라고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분만 방법에 따라서 조금 선별 검사가 달라질 것 같은데, 이제 자연 분만, 이제 질식 분만을 진행하시게 된다라고 하시면은 저희가 이제 질과 항문에서 이제 GBS라는 이제 균의 배양을 하게 되고, 이 검사를 하는 이유는 이거를 아기가 만약에 산도를 통해서 흡입했을 경우에 호흡기 질환이 있을 수 있어서 저희가 예방적으로 항생제를 사용하고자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근데 보통은 28주 이후부터는 이제 특별하게 저희가 뭐 태아 안녕 검사라든지 초음파를 통해서 태아의 성장과 발달을 저희가 간접적으로 알 수 있긴 한데, 뭐 임신성 당뇨라든지 임신성 뭐 중독증의 증상이나 이제 그 이외에 고위험 임신에 이제 적응증이 되시면 이것보다는 좀 더 자주 아니면 다른 검사들을 좀 진행할 수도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출산 징후라고 이제 알려져 있는 이제 언제 병원에 가야 할까라는 이제 언제 분만 가방을 싸야 할까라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실 텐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 20, 30분, 저희가 보통은 수축 검사를 하는 게 20분, 길면 30분까지 하게 되는데 그 사이에 세네 번의 수축이 있다. 이 말은 빠르면 한 짧으면 한 5분 간격, 보통은 한 7분 정도의 간격 정도로 규칙적으로 풀리지 않고 쉬어도 똑같은 간격으로 배가 불편하다라고 하시면은 실제로 수축 검사를 하러 오시는 게 맞습니다. 그거와 함께 이제 초음파를 보면서 뭐 자궁 경부 길이나 태아가 안녕한지 확인을 하고, 그리고 혹시나 이제 만삭이 37주 이후에 이슬이 비친다. 이제 이슬이 비치란다고 이제 생각하시면 질 분비물이 이제 콧물처럼 끈적끈적한데 뭐 피 같은 게 같이 비친다든지, 아니면 이제 물이 흐르는 것처럼 양막 파수가 된다든지 하시면은 병원으로 내원하셔서 실제로 의료진이 확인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뭐 특별한 게 없이 이제 뭐 40주가 넘었는데도 배도 안 불편하고 그리고 아기는 노는 것 같은데 분만에 이제 뭔가 징후가 전혀 없다라고 하면은 저희가 보통은 이제 알려드리는 이제 임신 확인서에 보통 적어드리는 게 이제 40주 기준이고, 이제 40주는 이제 만삭의 기준이고, 저희가 뭐 길게 보면 42주까지 또 보기는 하는데, 이제 40주 넘어가면은 아기도 많이 커지고 양수의 양도 줄기 때문에 이제 뭐 특별히 이상하진 않지만 이제 그 이후에 뭐 양수량이나 이제 태아 안녕의 평가를 이제 하고, 그 다음에 유도 분만을 언제 하면 좋을지 주치의 교수님들하고 상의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정기검진 이제 언제 언제 오시는지 이제 스케줄 아셨고, 그리고 그 스케줄에 맞게 무슨 검사를 하시는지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아시게 되셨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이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주치의 교수님하고 확인을 하셔서 이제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